카페 페이 페이 카페 페이 P P E I. 좋아, 여기 오면. 속초인데 날씨가 진짜 죽이네.
음, 속초에 전 와이프랑 와본 적 있으세요?
응, 있어.
그때 떠올라요? 어때요, 지금?
별로? 왜, 왜 그 떠올라? 떠올라야 맞는 거야? 보통 떠오르나? 쪽돌이야? 아, 근데 여기 속초에 걔랑만 와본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럼 어떻게 뭐 서울 곳곳 가는 데마다 왕왕 울면서 막 다닐 순 없잖아.
그쵸?
근데 피하는 곳은 있을 것 같아. 뭔가 정말 뭐, 어?
음,
맨날 같이 갔던 모텔이라던가. 화장실도 되게 깨끗하네.
딸은 안 보고 싶어요?
아, 근데 면접교섭이란 거를 아실까 모르겠는데 사람들이 영화 같은 데서 보면 가끔 이렇게 아빠가 데리러 오는 날 있잖아.
네. 네.
보통 그 아빠는 빈 디젤이야.
음,
물론 난 내가 키우니까 엄마랑 그렇게 가고 있지만,
네.
근데 그럴 때 나도 좀 쉬어야지. 여기 일 박 이 일로라도 이렇게 와서 잠깐이라도 좀 쉬고 애 혼자 키우고 뭐 그러다 보니까 처음에는 좀 미안한 마음도 있고 그랬는데 이제는 가면은 아, 어딜 갈까 뭐 이렇게 계획을 짜지.
음, 결혼은 추천하세요?
어, 해볼 만한 것 같아, 결혼.
이혼은요?
이혼도 굳이 겪어야 할 일은 아니지만 겪음으로 인해서 뭔가 세상의 다른 면들을 아름다웠던 그런 것들이 되게 아름답지 않게 보일 때도 있고 나쁜 추억들이 또 좋은 추억이 되는 경우도 있고
그러면 이혼 후의 삶은 만족하나요? 현재의 삶.
노력 중인 것 같아.
뭐 열심히 살기 위해 노력하나요?
아무래도 어떤 부분에선 두 명의 몫을 혼자 해야 되고,
음.
근데 편한 건 있지.
음. 재혼은 하실 계획이 있나요?
어, 결혼해야 된다니까.
어.
얼마나 좋으면 또 하겠어.
아, 자녀는?
해야지. 어?
자녀는 낳으실 건가요?
그러니까 사람이 살면서 이복 동생 하나 없는 것도 굉장히 심심한 게 아닐까. 아, 엄마 아빠가 둘 다 같은 동생은 좀 노잼이잖아.
신기하네.
엄마가 좀 다르면
음.
듭니다. 나도 결혼의 끝을 봤던 사람으로서 얘기하자면 일단 했으면 좋겠어. 너무 모든 걸 갖추고 하라는 기성세대들의 말에 쫄지 말고 준비가 되면 해라 그러는데 끝도 없어. 그건 사람의 욕심 끝도 없고, 일단 같이 망할 수 있는 사람이랑 같이 망해도 행복할 수 있을 것 같은 사람이 있으면 일단 지르고 해봐라. 그게 솔직한, 그러니까 모든 어려움을 겪었음에 불구하고 내 마음은 원론적으로 들어갔지, 마음이. 그럼 다 될 것 같아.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고 결혼하고 싶거나 같이 살고 싶은 사람 있으면 동거로라도 먼저 같이 살아봤으면 좋겠습니다. 여기까지.